안녕하세요. 오늘은 경남 남해군 창선면 부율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부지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토지는 넓은 도로와 접하고 있으며 상하수도 시설도 연결 가능한 상태로 전원주택을 짓기에 적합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남해군 창선면 부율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남해읍과는 차량으로 삼십 분 거리이며 삼천포 창선대교와는 차량 십오 분 거리입니다. 창선면 행정복지센터까지는 차량 오 분으로 편리한 생활권을 누릴 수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토지 면적 오백구십팔 제곱미터로 백팔십일 평이며 중개 대상물의 종류는 토지입니다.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며 동남향으로 건축 가능하고 장방향 모양의 토지입니다. 오늘의 매물 토지입니다. 해당 매물은 폭 사 미터의 도로와 맞닿아 있어 차량 진출입이 편리하겠습니다. 이 토지는 도로보다 약간 낮은 위치에 있어 간단한 토목 작업이 필요해 보이며 이를 활용해 일 층은 주차장, 이 층은 주거 공간인 필로티 형식의 주택도 가능해 보입니다. 해당 토지는 보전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이십 퍼센트, 용적률 팔십 퍼센트입니다. 해당 토지 위쪽으로 고급 주택이 두 채 건축되어 있는데요. 이 토지 또한 상하수도 및 전기 등 기반이 있어 신축 시 유리한 조건에 있는 토지입니다. 또한 동남향 방향으로 집을 지을 수 있어 채광이 좋아 아침 햇살이 집 안 깊숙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이 토지는 지대가 높아 마을을 한눈에 내려다보는 탁 트인 조망이 장점이며 근처에는 산책로도 잘 조성되어 있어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을 즐기기에도 참 좋습니다. 다른 주택들과 거리가 있어 조용하고 안정된 전원 생활을 누릴 수 있겠습니다. 특히 삼천포와의 접근성이 좋아 삼천포 생활권까지 누릴 수 있는 입지예요. 그리고 한 가지 더, 인근의 유명한 골프장인 사우스케이프가 가까이 있어 자연과 여유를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 이 모든 조건을 갖추고도 가격이 매우 합리적이라는 점, 저렴한 가격에 전원주택 부지를 매입할 수 있는 귀한 매물이에요. 전원주택 또는 세컨하우스를 계획 중이시라면 이 토지는 꼭 한번 눈여겨보시길 추천드려요. 궁금하신 점이나 현장 방문을 원하신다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